안녕하세요. 홍법 역사탐구소 박익순입니다. 금년도 벌써 이틀밖에 남지 않았네요. 오늘 12월 30일 조선일보에 실린 칼럼 내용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문제인데, 어저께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안이 국회를 통과했죠. 그리고 이제 정부 여당에서는 대통령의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하는 것이 기정사실화돼 있어요. 그런데 이 칼럼에서 주장하는 내용을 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특검은 민주당이 파놓은 총선용 계략이다. 그런데 이 무조건 아무 대안 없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민주당이 파놓은 이 함정에 끌려 들어가는 것이다. 지금 김 여사 특검에 찬성하는 여론이 뭐 70%인가? 반대하는 여론보다 훨씬 높게 나타났어요. 이런데 이 특검을 안 받겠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뭔가 이 구린 구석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자아내기가 쉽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칼럼을 쓴 논설실장은 어떻게 주장을 하고 있느냐면, 이런 딜레마에서 탈출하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 이 총선 후의 특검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지난번에 그 며칠 전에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이 임명이 되기 전에 그런 얘기를 살짝 흘렸던 것 같아요. 야당이 강행한 특검을 거부하되 그냥 이유 없이 특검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조건부 특검을 행사하라는 거예요. 내년 봄에 선거가 끝난 후에 여야 합의로 특검을 하자. 그러면 이 국민 이 총선에 영향을 주지도 않고 국민 설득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사실 김 여사 주가 조작 의혹, 이거는 문재인 정권의 검찰에서도 여러 번 수사를 해서 탈탈 털었는데 기소도 못한 그런 사건이다. 그러니 윤석열 정권에서 이 소극적으로 대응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그리고 이 김 여사보다 아주 훨씬 양상이 나쁜 그런 사례도 있다. 이 바로 전직 대통령 문재인의 배우자 김정숙에 대한 얘기를 꺼내고 있어요. 그 김정숙 여사는 과도한 해외여행, 특활비, 특별활동비 유용 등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파문을 일으켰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해외 순방을 명분으로 해서 유명 관광지를 섭렵했다. 그 다음에 청와대 특별활동비로 옷이나 액세서리를 구입했다. 이런 의혹이 무성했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지만 칼럼니스트가 주장을 하고 있어요. 국가 예산을 사적인 용도에 썼다 하면은 이건 횡령에 해당하는 중범죄다. 근데 지금까지 아무런 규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표도 경기도지사 시절에 법인카드를 그 부인이 비서관들을 통해서 함부로 막 써가지고 이게 지금 검찰 수사를 해서 기소가 돼 있잖아요. 이것보다 훨씬 더 크다는 얘기예요. 이 문정권 5년간에 김정숙 여사가 이 대통령의 해외 출장 때마다 거의 동행을 했어요. 외국에 나간 횟수가 48회라고 그러네요. 48회. 이 역대 대통령 부인 중에 압도적으로 1위다. 이 밖에 나가서는 꼭 관광 일정을 끼워서 부부가 함께, 혹은 김 여사 혼자라도 관광지를 들리곤 했다. 아시아, 유럽, 남태평양에서 남미, 아프리카에 이르기까지 5대양 6대주의 이름난 관광지는 빠뜨리는 곳이 없다는 거예요. 이 김 여사의 관광을 위해서 대통령 일정이 결정됐다고 하는 구체적인 정황이 재판 과정에서 밝혀졌다. 이렇게 썼어요. 참 비상식적인 실태가 드러난 것이 이게 한두 번이 아니다. 2018년에 김 여사는 문 대통령도 없이 인도를 단독 방문했어요. 그때도 뭐 신문에 기사가 요란했었지만은 혼자 가면서 대통령 전용기를 띄우고 마지막 날에 타지마할을 방문하는 그 일정을 넣었었죠. 이 청와대는 인도 정부 요청이라고 설명을 했지만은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애초 그 인도 측이 초청한 것은 문화체육부 장관이었다는 사실도 드러났어요. 문화체육부 장관을 초청했는데 김정숙 여사가 간 거예요. 이 김 여사 일행이 지출한 경비는 3억 7천여만 원. 문체부 대표단이 갔다면은 2,600만 원 정도만 들었을 것을 이 전용기 띄우고 청와대 직원 13명이 수행하고 또 이우주 참모를 이 수수께끼 방문도 있다는 거예요. 문 대통령이 2018년 문 전 대통령이지 문재인이 2018년 G20 회의에 참석하려고 아르헨티나로 가면서 지구 반대쪽으로 돌아 체코에 들렸다. 그때 나도 이 신문 기사를 읽은 일이 있지만은 이 당시 체코 대통령은 해외에 나가서 그 자국 내에 있지도 않았어. 이런 상황이란 말이지. 청와대는 원전 세일즈를 내세웠지만 문재인이 탈원전을 외치던 사람 아니에요? 그런 대통령이 뜬금없이 원전 세일을 하기 위해서 갔다.
정작 그 원전 사업을 추진하는 영국 등에서는 문 대통령이 원전 얘기를 꺼내지도 않았다. 이런 논란이 일었어요. 그러자 이 중간 급유 목적이라고 말을 바꿨어. <laughs> 이제는 예? 중간 비행기를 중간에서 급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체코에 내렸다. <laughs> 이렇게 변명을 했죠. 이 역대 대통령은 남미 방문 때 늘 미국 LA를 경유했던 만큼 LA를 경유했는데 이건 반대로 돌아갔다는 얘기지. 예, 관광을 위해서. 자, 문 대통령의 체코 일정은 총리 면담 외에는 프라하성, 또 비투스 성당, 이런 관광지에 끝났다는 거예요. 관광지로 끝났다는 거예요. 자, 퇴임을 넉 달 앞둔 2022년 초에 이집트를 방문했는데 김 여사에게는 이게 졸업여행이다. 이 문 대통령의 중동 순방 중에 혼자 피라미드를 비밀리에 방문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고, 청와대 측은 관광 홍보를 위한 이집트 정부 요청이다 이렇게 둘러댔지만은 이 홍보 행사를 비공개한 것부터 이 앞뒤가 맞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김 여사는 이 행사 때마다 의상이 바뀌는 패션 그 사치가 아주 대단했다는 거예요. 공개된 사진에서만도 최소 178벌의 옷과 액세서리가 200여 종이 넘는다고 그래, 착용한 것이. 이 시민단체가 특활비 유용 의혹이 있다면서 정보공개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를 했지만 청와대는 계속 뭉개다가 임기 만료와 함께 대통령 기록물로 이전해서 봉인을 해버렸다고 그래요. 공개 못할 그런 사정이 있었다는 뜻이죠. 이 시민단체들이 김 여사를 횡령, 강요 등의 혐의로 형사고발을 했지만은 수사는 이루어지지도 않고 있다. 이 국민 세금으로 옷을 사입고 관광하고 없는 해외 일정까지 만들었다. 이렇다면 국정농단이 아니냐.
지금 김건희 여사 의혹과 비교조차 안 되는 아주 중대한 사안인데, 이 문정권은 물론이고 윤석열 정권의 검경도 이들 의혹을 한 번도 파헤친 일이 없다 이런 거예요. 파헤친 일이 없다는 거예요. 검찰이 할 일 안 할 때, 검찰이 할 일을 안 할 때 등장시키는 것이 특검이다. 이 특검이라는 건 검찰이 할 일을 안 할 때 등장하는 거다 이거예요. 김정숙 여사 의혹은 특검 활동의 발동 요건에 정확히 들어맞는다. 김건희 특검을 한다면 김정숙 특검부터 해야 마땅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총선 후에 선거에 영향이 없을 때 김건희와 김정숙 쌍특검을 통해서 시비를 가리는 것이 어떻겠느냐. 이런 신문 칼럼이에요. 참 퇴임한 대통령의 부인이니까 그동안 잊고 살았는데, 지금 김건희 여사와 김정숙 여사 두 사람을 놓고 비교해 보니까 이 칼럼의 내용이 아주 정확하고 심장을 콕콕 찌르는 것 같아요. 이런 그 기사 내용을 그래서 이런 기사 내용을 한번 여러분께 공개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